네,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어, 아트라스비엑스 모터스포츠 조항우입니다. 아, 요번 경기부터 우리 유튜브 채널을 처음으로 이제 열었습니다. 우리 유튜브의 스토리는 어, 기본적인 레이싱 스토리를 이제 어, 보여드리고, 우리 AtlasBX 레이싱 팀에서 내부적으로 어, 어떻게 돌아가는지, 우리 뭐 드라이버 스토리도 있을 거고, 또 우리 미케닉 분들, 뭐 엔지니어 분들 여러 내부적으로 어떻게 레이스를 준비하고 어, 어떻게 와서 경기를 하고 또 그런 거를 많이 좀 보여드리려고는 합니다. 어, 그래서 자동차나 레이스, 뭐 스포츠 이런 거에서 관심 있는 사람들은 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팀 스토리를 만들려고 아, 하다 보니까 어, 우리 채널 이름을 어떻게 어, 어떤 거로 할까라는 거를 내부적으로 한번 논의해 봤어요. 그래서 아이디어를 몇 개를 내서 어, 투표를 했어요. 우리 팀원들. 네.
뭐예요 이거?
자, 아트라스비엑스 new 유튜브 채널의 이름을
어... 뭔가 어, 아트라스 티비, 아트라스 튜브는 뭔가 좀 그래요. 그러니까 원래 아트라스 비엑스까지 붙어야 되는데 비엑스가 빠졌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에이비엑스를 조금 더 좋게 보는데, 그 중에서 유튜브니까 튜브, 에이비엑스 튜브.
For AtlasBX Motorsports YouTube channel の name 名前。
チャンネルの
えー、チョイス。チョイスワン。うーん。じゃん。
アトラスティーブイを決めた理由は何ですか？
理由Feeling。
우리 회사명하고 스폰서는 사실 아틀라스가 아니라 아틀라스 비엑스이고, 그러면 아틀라스 쓰면서 비엑스를 빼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어, because 최고의 배터리 브랜드는 제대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뭐 이유는 사실은 저는 뭐 좀 약간 딱딱한 스타일이라 아트라스 비엑스라는 게 다 들어가고 티비까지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냥 아트라스 티비 이게 저한테 좀 더 마음에 든 것 같아요. 네.
감독, 감독님은 총
이거 그냥 이렇게 해요. 형이 하고 싶은 대로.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지.
Full name 들어간 거.
응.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트라스 튜브로.
아트라스비엑스 티비.
이것보다는 뭔가 이게 밸런스가 맞는 것 같아서.
아트라스 비엑스 티비. 어, 에이비엑스 티비가 제일 멋있는 것 같네요. 여기다가 하나 붙이고 싶어요.
요거를 음, 아틀라스 티비, 아틀라스 튜브, 에이비엑스 티비, 에이비엑스 튜브로 이렇게 투표가 이게 돼갖고요. 어, 우승한 뭐 winner는 에이비엑스 튜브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에이비엑스 튜브를 검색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 어, like하고 follow, following을 많이 좀 부탁을 할게요. 어, 앞으로 계속해서 어, 모터스포츠하고 우리 팀의 컨텐츠를 계속 어, 올리고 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